아, 잘 잤다. 어머, 용서하세요. 제, 제 머리가 엄청 어, 흐흐 어저지요.
정말 아름다우시군요.
그런, 그래요. 사실 전해와 함께 태어난군요. 지금 아시 식사 시간이 아닐까요? 진저를 배불며 제, 제 생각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더 가지고 덮여두지 몰라요.
별에는 호랑이가 없어요. 그리고 호랑이는 불 같은 것을 먹지도 않아요.
정불 아니에요?
용서하세요.
호랑이 따위 무서운 게 없지만 그래도 바람은 무서워요. 바람만이 가진 거 없으세요. 전혀 우리 덮개를 씌워줘 하겠어요. 사실 당신 별 너무 추워요. 시설 엉망이군요. 바람이 어떻게 된, 됐어요?
가려는데 당신이 말을 하기에
굴러 굴러 굴러.
잘 있어.
내가 어디서 왔어? 용서해줘. 해본 하는 해야 돼? 그래, 난 너 사랑해. 넌 그걸 아, 알아차리지 못했어. 내 잘못이지 뭐. 그건, 그건 아무래도 좋아. 하지만 나도 처, 나처럼 바보였어. 부, 분이 행복해?
음.
그 유이 덕에 씌워 주어. 이제 필요 없어?
하지만 바람이
감기가 그리 심하지 않아. 어쩌다 찬바람이 내게 너 이올지도 몰라. 난 꽃이니까
하지만 짐승들이
나비를 보면 보려면 본래 두세 세 마리는 되면 내야지 나비를 무척 아름다운데 그렇지 않으면 누가 날 찾아오겠어. 여기는 너는 여기는 어디 되고 커다란 짐승이 온대도 난 겁날 게 없어. 나에게 가시가 있으니까. 그렇게 우들 우물쭈물 하지 하고 있지 마. 신경지 나 떠나기로 열 결심이니 어서 가.
신하가 한 명이 왔구나.
오야.
아하하, 왕이 먼저에서 하품하는 것을 왜 저러는구나.
오야.
일어나라. 하품을 금지하노라.
하품을 참을 수가 없어요. 긴 여행을 해서 잠을 자지 못했거든요.
그랬다면 내게 명이구나. 하품하도록 하라. 하품한 것을 보지 마라. 해가 되구나. 자, 하품하라 명령이다.
폐하, 폐하는 무엇을 다스리고 계신지요?
모든 것을 다스려놓으라.
그럼 저들도 폐하에게 부, 복종하나요?
종과 보종하라구나. 집은 그대를 여기는 것을 용서하지 않는구나.
저는 해가 지는 것을 보고 싶, 보고 싶습니다.
해가 지는 것을 보게 해주구나. 집은 요구하노라.
어제 그렇게 되나요?
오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야.
들은 정말 이상해.
구나, 살아왔구나.
하는 게 뭐야?
아저씨를 사랑해.
어른들은 정말 이상해.
술 마시셔야지.
원지는 이 마이치 이 마이치 그거하다.
뭐가 부끄럽다는 거지요?
술
마신다는 게, 마신다는 게 부끄러워.
마신 게 에.
자, 어른들은 정말 이상해.
다섯 살 이거전에 더는 너들 너들의 대대 더는 넷 다섯 넷 다섯에 열일곱 더는 스물둘 스물둘에 여섯을 더는 스물여덟. 그럼 어, 이백육십이만 이천칠백칠십이.
무엇이 오억 일백육십이만 이천칠백삼십일이야.
날 방해하지 마. 나는 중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허튼 소리 할, 할 시간이야. 이 어서
자, 무엇이 오억 일백육십이만 이천육십일이야.
때때로 하늘에 보이는 그 작은 것들 말이야.
발이 꿀벌. 아, 별 말이야. 그런데 오억의 별들을 가지고 뭐하지?
하긴 뭘 해. 그건 그것들이 다 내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내 거야. 내가 제일 먼저 그 생각을 했으니까 오 이만 루시.
어른들은 정말 이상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명령이야.
아니야, 이제 한국어 아는지 왜 지금 가로등을 다시 켰어?
네. 가로등을
행사 하나님 이용지 하고 어른이 나와요 하나님 사이야.
이해할 건 아무것도 없지. 명령은 명령이니까. 잘 잤니? 잘 자.
네.